여러분, 만약 지금 내 반려동물이 갑자기 쓰러진다면 단 일 분 안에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실제로 반려동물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보호자가 반드시 알아야 할 응급처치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첫 번째, 심폐소생술. 반려동물이 숨을 멈췄다면 망설일 시간 없습니다. 먼저 기도를 확보하세요. 입안에 이물질이 있는지 확인하고 없다면 바로 가슴 압박을 시작합니다. 소형견은 한 손, 대형견은 양손을 사용해 갈비뼈가 부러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삼십 회 강하게 압박한 후 인공호흡을 이 회 반복합니다. 이 과정을 일 분 동안 반복하는 게 골든타임입니다. 두 번째, 하임리히법. 만약 반려동물이 갑자기 숨을 쉬지 못하고 목에서 이상한 소리가 난다면 입을 벌려 이물질이 보이면 직접 제거하고 보이지 않는다면 하임리히법을 시행하세요. 갈비뼈 아래를 손으로 감싸 위쪽으로 밀어 올려 기도를 뚫어줍니다. 이때 너무 세게 하면 내장 손상이 올 수 있으니 체형에 맞게 힘을 조절해야 합니다. 세 번째, 발작과 안구 압박법. 발작이 일어나면 주변 위험 요소를 치우고 반려동물이 다치지 않도록 보호하세요. 진정이 안 된다면 안구를 살짝 눌러주는 안구 압박법을 시도합니다. 이 방법은 신경을 자극해 일시적으로 진정 효과를 주지만 반드시 빠르게 동물병원에 데려가야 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모든 응급처치 후에는 반드시 수의사의 진료를 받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응급처치는 동물복지의 실천이자 보호자의 사회적 책임입니다. 여러분이 이 방법을 숙지한다면 단 한 번의 위기에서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런 상황이 내게 닥친다면 나는 과연 침착하게 대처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준비되어 있나요?